오십일 회 동창 여러분, 친구들, 한 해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? 코로나로 이 년 동안 고생고생하면서 살고 있는데 밖에 잘 나가지도 못하고 힘든 세월 보냈습니다. 가족들 다 평안하고 무고하신지. 얼마 전에 우리 동창 그 재수이 부부가 한날 돌아가셨다는데 무슨 일인지 알지는 못하겠는데 애도를 표합니다. 음, 하여튼 건강들 조심하고 가족들 금년 한 해도 호랑이처럼 건강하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. 하고 싶은 얘기는 많지만은 만날 기회가 있으면 그때 하기로 하고, 올해도 어김없이 고향의 노래를 띄워드리겠습니다. 김재호 작시, 이수인 작곡, 고향의 노래입니다. 국화꽃 져버린 겨울뜨락에 창 열면 하얗게 무설이 내리고 나래 푸른 기러기는 북녘을 날아간다. 아, 이제는 한적한 빈들에서 돌아 고향길 눈 속에서 꽃동뿌리 타겠네. 고향길 눈 속에서 꽃등불이 타겠네.
가고 해가면 별은 멀어도 산골짝 깊은 골 초가 마을에 봄이 오면 가지마다 꽃잔치 흥겨우리. 아, 이제는 손 모아 눈을 감으리. 고향집 쌀이 우렌 한방눈이 쌓이네. 고향집 쌀이 우레 한방눈이 쌓이네.